아주 아, 편안한 어, 소담 방송, 어, 샤오만 어, 이렇게 하는 방송, 다른 거는 모른다. 어, 그리고 이 사람 고삼이고요. 어, 이름은 히어로래요. 어, 자기가 무슨 히어로인지 모르겠지만 어, 히어로고. 자, 디디티는 제가 말을 안 했는데 혹시나 어, 샤오를 골랐으면은 어, 당신도 내가 강의를 한 거기 때문에 이따가 돈 주셔야 됩니다. 후원해 주셔. 아이고 샤오네. 어떡하냐. 아이고 내가 디디팀도 내가 강의하게 됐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아니 샤오 아니면 상관이 없는데 샤오기 때문에 당신도 이거 강의를 듣는 거기 때문에 아이고 알아서 주세요 그냥. 아유 참. 자, 어찌됐든 이제 갑시다. 한 판은 제가 그냥 지켜볼게요. 어, 뭔가 좀 강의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 어, 이렇게 어, 그런 느낌을 줘야 되니까 안경 좀 쓸게요. 알 없는 거예요. 자, 갑니다. 왼쪽이 디디티님이고요. 오른쪽이 어 뭐야 웅님? 웅님? 어, 더블유님 그냥.
아, 웅주요, 웅주.
아, 웅주. 아, 미안합니다. 네, 아무 말도 안 하고 할 테니까 어, 이겨보세요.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어, 죄송합니다. 어, 나도 모르게. 어, <laughs> 잠깐만요. 구육삼을 사람들이 다 놀래고 있는데요. 와, 씨, 키보드인데요. 키보드인데 구육삼을 써요. 아니, 계급이 아니라 키보드인데 구육삼을 써요. 나도 해봤는데 안 되거든요. 자, 와, 디디티님. 자, 아무 말도 안 할게요. 우선은 한 판은.
자, 와, 일 대 영. 야, 이거 씨, 잠깐만요. 아니, 우선은, 어, 어, 당신은, 어, 이제 저 보이스톡 끄고요. 디디티님 저랑 보이스톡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야, 너무 잘했어요, 진짜. 야, 진짜 잘했어요. 와, 진짜 잘했어요. 디디티님이, 어, 되게 사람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그러니까 막 해도 되고요. 어, 진짜, 이거는, 와, 이거는 패턴까지, 마지막 패턴까지 깔끔했어요. 자, 에다님이 웬만하면은 이렇게, 어, 좋은 얘기 안 하는데, 어, 왜냐면 우리 다 지금 자, 자존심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라. 다, 맞죠? 제가 좀 몇 번 강의를 하고, 어, 그렇게 하니까 좀 이게 뭔가 좀 틀려졌죠. 경력이랑 나이랑 뭐 이런 거 제가 다 물어봤잖아요. 킴매치를 왜 했고, 어, 그리고 메시지를 왜 보냈고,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다 나랑 하자고 지금, 지금 다 벼르고 있어요. 어디서 지금 와가지고 키보드 주제에 구육삼을 쓰고 막 이러니까 다들 지금 놀래가지고 한판 하자고 막. 전화 끊었나요 혹시? 재수없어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 아니죠? 어, 깜짝 놀랐네. 이게 그렇게 도움이 됐죠. 제가 여러 번 물어보고 뭐 이백칠십오 시간, 어, 그 미카님 킴매치 메시지 보낸 거, 둘이, 어, 게이 사건 뭐 이런 것까지, 어, 내가 이런 거 물어보니까 어떻게 도움이 되셨죠?
네?
아, 저, 안 듣고 있었구나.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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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잘했어요. 네. 아니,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지금 당신이 이기면서도 지금 멘붕된 거죠? 멘탈 나갔네요. 자기가 이기고 나서.
아, 저 멍 때리고 있었어.
아, 그래요? 알겠어요. 어떻게 이길까? 어, 자, 지금 똑같이 하는데, 똑같이 하는데, 이번에는 허치면 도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서, 자, 방어적으로 한번 하세요. 방어적으로. 백대시를 하면서, 어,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건 진짜 잘했다. 나 같으면 여기서 상보를 하고, 어, 옷걸이 패턴을 썼을 텐데. 와, 근데 어찌됐든 지금 깔끔하게 잘하고 있고요. 오, 키보드인데. 야, 야, 저쪽에서 지금 우리 이웃, 이웃나라 노비가, 노비가 놀래면서 한마디 하네요, 지금. 키보드? 샤오유, 키보드? 구육삼? 어, 네, 노비가 한마디 했습니다, 이렇게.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잠깐, 짠손까지? 짠손? 어, 야, 자, 이렇게. 농담이고요. 어찌됐든, 자, 어우, 지금 뭐 봉황, 이거는 말도 안 되네요.
와, 역시 디디티님. 와, 잠깐만요. 되게 열심히 하는데요. 와, 잘하는데? 키보드로 이렇게, 아, 키보드래 자꾸. 아씨, 마크도나ల్드 나오겠네. 키보드를 이렇게 하, 와, 지금 그러니까 콤보가 너무 아쉬워. 자, 이거, 아, 이거 잘하고요. 자, 오! 지금 웅주님은 그러니까 콤보가 이런 게 이런 것만 조금만 고치면 되겠다. 뭐야, 뭐야. 이런 것만 조금만 고치면 되겠다. 와. 어, 너무 잘하는데? 아, 디디티님이 지금 게임 안 하고 갑자기 이렇게 켜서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상대방을, 어, 저거 좀 판단을 하자면은 어때요? 어떤 부분에서 자기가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끊겼나?
네?
아니, 어떤 거에 대해서 이렇게 잘한 거라고 생각, 어, 어떤 부분에서 자기가 좀, 아니면 뭐, 왜 운이 좋았나요?
아, 저한테 물어본 거였나요? 저요? 손 풀어서. 저분이 손 안 풀었잖아요.
아, 손 풀어서. 근데 이게, 그거는 두 분 다 알고 계셔야 돼요. 디디티님도 그렇고, 지금 웅주님도 그렇고, 음, 두 분 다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 카운터 싸움이에요. 이게. 샤오는 카운터 싸움이기 때문에 카운터를 잘 되는 사람이 그게 잘 풀어 나가는 거예요. 자, 두, 그러니까 두 개만 카운터 하시면 돼요. 탄경 카운터, 그리고 소태 카운터. 이거 두 개 하나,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아까 디디팀이 잘한 거, 브라이언 발차기. 어, 그거를, 어, 세 가지까지, 이거 세 가지만 카운터 나면, 그때는 게임 터지는 거예요.
아,
아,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세 가지 잊어버리지 마세요. 뭐라고 그랬죠? 소태, 그리고, 아, 뭐 고구, 고구마 드시고 계세요, 지금?
이름 몰라요. 브라이언 발차기.
어, 브라이언 발차기, 그리고,
네. 참견.
그렇지. 이 세 가지는, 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마지막 판이 될 것인가? 삼선승이에요. 그 제가 디디티님하고 보이스톡 한번 해야겠네요. 네. <laughs> 아니, 아, 디디티님. 자, 이번에 이겨야 됩니다, 우리 디디티님. 벚꽃인데 벚꽃으로 다 해놨구만. 자, 두 분 다 열심히 하시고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가 나름대로 해설할 거니까, 어, 만약에 제 소리가 좀 거슬리다 싶으면 꺼놓으셔도 돼요. 어, 조금 제자리 꺾기 좋았죠. 어, 끝까지 내버려 두고. 자, 탕견은, 아, 저게 좀 아쉽네요. 저거는. 예.
초지는 좀 아쉽고요. 야, 지금 카운터 났죠. 자, 주전 카운터는 보너스거든요. 별책 프로거든요. 거기까지 주전 카운터까지 나면은 이거는 게임 터진 거예요. 자, 제가 아까 얘기했던 탄경 카운터. 자, 자, 들게 못하죠. 저거 십인데요. 초지 운 좋게 들어갔고, 어, 잘 때렸어요. 하지만 저기에서는 콤보가 맞히기가 힘들었고, 아, 또 못 건지고요. 야, 이분 재능 있네. 웅주님 재능 있네. 어, 야, 재능 있어. 야, 이거 잘 때렸고, 이거 끝났어요. 터졌어요. 게임 터졌어요. 조인성. 아, 조인성은 아니네요. 아이, 샤이님은 안 돼요. 샤이님 너무 잘하셔서 지금 여기 계급에 맞게 해야 돼요. 계급에 맞게. 빨간 단까지. 아, 뭐 갬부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디디티님 힘내고 있습니다. 아, 또 탕견이 또 나왔어요. 주전. 짠손. 어, 요번에 잘하고 있어. 아, 저거를. 우리 디디티님은 진짜 아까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너무 큰 거는 하면 안 돼요. 복봉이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이거 헛도거든요. 야! 키보드? 미치겠다. 아, 너무 빨랐죠, 이 앞에가. 아, 다 일 대 일, 와, 진짜 너무 빨랐지. 와, 잘합니다. 한 점 보내가고요. 아, 진짜 아까 뭐 노비가 아니라 제가 그 일본 가면은 그 친구네 집에서 자, 어, 살거든요. 어, 근데 그 친구네 집 가는데 그 친구가 그랬어요. 아, 내가 잘못 얘기했네. 노비가 아니고 그 치바에 있는 친구네 집인데 이렇게 키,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내가 자, 어, 보여줬어. 이렇게 키보드로 하는 애, 사람도 있다. 어, 나이스꾼님하고 그 누구죠? 그 한 명 누구, 누구죠, 걔? 그분 누구죠? 데이스니, 데이스니님 이렇게 키보드로 하시잖아요. 근데 하는 거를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진짜 농담 아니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안경을 딱 벗더니 이렇게 얘기했어. 키보드? <laughs> 나니가 고래? 혼돈이 키보드? 이렇게 진짜 눈이 막 이렇게 커졌어. 막 왕눈인 줄 알았어. 예. 아, 진짜로. 진짜. 안경을 이렇게 벗었어. 그러니까 되게 놀란 거예요. 말도 안 돼. 얘네는 자체도 패드도 놀래는데 거기다 키보드니까 더 놀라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우리는 더 놀라는 게 키보드에다가 구육삼까지 했으니까. 어, 그렇게 하는데요. 어, 진짜 좀 뭔가 자, 자부심을 좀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아, 우리는 이렇게 키보드로도 한다. 키보드도 이렇게 이긴다. 당신네들 이긴다. 이렇게 내가 얘기는 못했어. 어, 아니면 쫓겨날까봐. 얘기는 못했는데, 아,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지. 근데 구육삼이 지금 어렵긴 어려워요. 아, 옆에 누구 계셔서 말 잘 못하나 봐요?
아, 이제 주무시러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말 안 하셔도 돼요. 어. 자, 다시. 한 점만 이기면 되는데, 우리 디디티님. 아, 이거 헛도, 이게 헛치면 도타거든요. 진짜 잘하셨죠. 아, 이거 아까 내가 이거 가르쳐줬던 패턴. 야, 이거 이제 손 풀렸어요. 이제 재밌겠네요. 야, 이제 재밌겠네요. 손 풀렸어요, 디디티님. 자, 오룡. 어우, 이거 잘 때, 아, 그거는 안 하셔도 되는데. 물론 콤보는 들어갑니다. 자, 들게 못하는 거 아쉽네요. 도타, 아, 이거 막기 어렵죠. 모아탕견 들게, 그렇죠. 모아탕견 들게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후소태 막히면 모아탕, 그리고 스네이크 막히면 모아탕. 우리한테는 모아탕이 있어요. 그거를 연습하셔야 돼요. 어, 이거 지금 패턴 좋았고요. 방금. 잡기. 아, 나무랑 막기. 어어어어. 야, 지금 두 분 다, 오.
아,
어, 들게, 둘 다, 둘 다 지금. 와, 횡 땡기고 호미가 지렸어요. 자, 시작 도타, 시토, 시도. 자, 도타. 이렇게 호, 좋습니다. 이게 손톱 도타라고 일 타만 맞아도 콤보가 됩니다. 자, 이번엔 다른 패턴. 와, 이거 좋았죠? 자, 호미각이 아쉽고, 원래 스핀킥을 때려야 되는데, 호미각이 아쉽네요. 와, 이 대 이로 갑니다. 와, 디디티님, 이제 손 풀렸어요. 야, 아까 진 게 열받아가지고, 어, 세레머니까지 보여주네요.
망했네.
스타트 버튼 안 누르네요. 네. 역시 샤오 인성. 괜찮습니다. 네. 이런 거는 괜찮아요. 우리 다 샤오유저고 다 관종들이 있는 거 아시잖아요. 맞죠? 자, 되게 잘하셨고요. 이제 마지막 라운드인데, 스네이크 못 박, 어, 못 막는 거 극복이 가능할까요? 그거는, 어, 연습으로 해야 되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많이 맞아봐야 돼요. 살바님 그건 많이 맞아봐야 되는 거고. 어, 근데 두 분 다 이제 되게 잘합니다. 네, 맞다 보면은 이게 극복해져요. 맞아요. 일호사님. 맞죠? 스네이크 보고 막을 수 있나요? 혹시? 공주님? 근데 공주님 되게 재능 있다.
아, 아니요?
예, 예.
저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어, 재능 없네.
아, 아니에요. 막을 수 있어요.
아, 알아요. 근데, 아, 재능은 있어. 솔직히. 재능은 있어. 잡기 저도 못 풀어요. 잡기는 저도 못 풀어요. 자, 지금 디디티님, 뭐 힘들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기고 나서 이제 하는데, 어, 다 거짓말이죠.
저 거짓말.
지금 속으로 지금 웃고 있을 거예요. 웃으면서 지금. <laughs> 네, 그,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요?
자, 스네이크. 자, 가고. 야, 선텐 했네. 어, 이거 시작, 시작, 시작 못 막는다고 하니까, 야, 이 사람 봐라. <laughs> 자, 못 막는다. 스네이크 못 막, 보고 못 막는다니까 바로 스네이크 하네. <laughs> 아, 나 무섭네. 디디티님. 야, 디디티님 무섭다. 이런 사람이었어? 우와, 잡기, 와, 잠깐만요. 둘 다 뭐 하는 거죠? 저 세상 게임을 하고 계시네요. 자. 와, 이거 진짜 갬부에 맞게, 어, 빨간 단에 맞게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 어, 아, 이거 보고 했어야 되는데, 아쉽네. 아쉽고. 아, 이거, 아, 이게 바로 십삼 단 일 타로 건질 수 있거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타점이 낮아가지고. 어, 방금 칠성 일 타 괜찮았는데, 호미각이 아쉽네요. 아, 자, 주전 이거 카운터 맞으면 깨, 이거 별채 프로거든요. 이거 카운터 나면 그 게임 망하는 거예요. 아, 가위차기 못 막죠. 저거 막기 힘들어요. 왜냐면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곰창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자. 와, 이거 게임 터지죠. 브라이언 발차기. 와, 도타 좋았어요. 도타 좋았어요. 아, 그거 지금 지는 상황에서 이렇게 하면은 양날의 검이에요. 진짜 구육삼이 양날의 검. 아, 못 막네요, 진짜.
아, <laughs>
뱀 못 막아요. 아, 도타 딜캐 못하고요. 카운터 맞았어요. 아이고야.
수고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어떠셨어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죠. 예. 자, 우선은 그러면은 아까 보는데 좀 안타까운 게 이제 복봉 같은 경우는 이제 맞았잖아요. 어, 자, 마무리를 제가 짓게요. 그냥 제가 들어가서 뭐가 잘못된 건지 마무리를 어, 지겠습니다. 예, 그거 내가 좀 게임 소관으로 들어가서 마무리 좀 져줄게요. 네. 목소리가 이렇게 누가 어? 뭐 사랑하는 자기가 키우는 애완동물이 돌아간 것 같은 목소리인데 어, 그러지 마세요.
<laughs>
다 이게 다 배우는 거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잘 하셨어요. 초, 초반에 완전히 밀어붙이고 이런 거 잘했는데 보통 다운로드라고 하잖아요.
네.
다운로드가 됐어요. 예. 지금 살바님이 얘기한 게 맞아요. 분석은 끝났다. 이제 치료를 시작한다. 이게 맞, 맞아요. 네. 처음에는 어, 이 사람 뭐지? 뭐지? 하면서 맞았던 게 그게 이제 따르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 말을 어, 다, 어, 씨를 발라서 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아까. 자, 이제 디펜스 하세요. 투, 수비하면서 하세요. 내가 이 얘기한 거, 얘기한 거 들었죠?
네.
예. 그렇게 안 했죠. 그러니까 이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겼으니까 분명 똑같은 패턴이거든요. 그리고 실수를 또 계속 실수를 해요. 그게 뭐냐면 구육삼 실수가 나와요. 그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맞잖아요. 겁만, 겁맛 떨었다고. 예?
그 횡봉을 하라니까 횡봉도 안 하고, 아까 가르쳐줬던 거 뭐 샤오근개 하라고 하니까 오히려 지금 누구야, 디디티님이 하고 계시잖아요.
아,
그 샤오근개, 그게 샤오근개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 이렇게 샤오근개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봉황을 잡으니까, 그래서 샤오근개를 좀 써줘야 돼요. 봉황 잡으니까. 아까 도타 같은 거는 되게 잘했어요. 이런 거 되게 잘했고, 그리고 디펜스를 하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뭘 하고 했을 때 상대방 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도타를 하란 말이에요. 헛도 헛치면 도타, 아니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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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연습을 하세요. 이런 이런 걸 연습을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거 구육삼은 구육삼을 할 줄 아시면 구육삼을 스텝으로 바꿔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호미각이 나오고 그래야지 이제 좀 어, 딜캐를 못 하거든요. 그럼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딜캐 못 하면 원투만 딜캐 당해도 게이득 이렇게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원래 제가 떠야 되는데 안 뜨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하고 이렇게 가고 원투 때리고 도, 이거 이거 이런 이런 거 연습도 많이 해야 돼요. 소태가만큼 제가 세 가지를 얘기했잖아요. 카운터 세 가지가 나오는 게 뭐예요? 지금 다 까먹으셨죠?
요거랑, 요거랑, 요거.
예. 예. 그거 세 개. 그리고 마지막에 주전이 어 이게 되면은 이거 게임 터지는 거예요.
주전 많이 쓰면 안 돼요?
아니요, 그러니까 주전 많이 써도 좋은데 차라리 쓰려면은 횡 땡기고 써야죠. 왜냐면 이거랑 이지를 걸어야 되니까. 이게 중단이잖아요. 그리고 약간 따라가요, 횡을. 그러니까 이거 이 타이밍이야. 원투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써야 되죠. 이런 식으로 써야 되죠.
오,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
예. 이렇게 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요, 원 때리고 악마발 이런 식으로 제가 패턴을 하니까 원 때리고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원 때리고 이렇게 해도 되고. 데미지를 보세요. 십구 데미지가 드, 들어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외련된 얘기지만 어, 브라이언의 이 하제트 있잖아요. 하제트. 하제트 같은 경우는 이십일 달아요. 근데 이거는 하제트 그런 소리도 안 나지만 열아홉이나 단단 말이에요. 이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예요. 하제트하고. 엄청난 데미지가 달아요, 이게. 그래서 이게 개사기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개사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이 아까 보니까 소태를 많이 안 썼어요.
맞아요.
게임하면서 제가 얘기는 안 했지만 소태, 그리고 아까 두 분 다 잘하는 건 있어. 이거. 그리고 제자리. 제자리 이거. 그리고 요거. 어, 이런 거는 잘했어요. 어. 이런 거 잘했고, 아쉬운 거는 이거를 안 썼고. 이런 거. 이런 거 안 썼고, 이런 거.
음, 네네.
아시겠죠? 네, 그런 거만 연습하면 되고요. 하나 더 연습하자면 요거, 요거. 내가 요거 쓰라고 그랬잖아. 요거. 짠손하고, 짠손하고 요거 하고 요거 쓰라고 그랬잖아. 아니면 또 하나 가르쳐줄게. 시간 없으니까 요거.
상보하고, 상보하고, 상보 앞에 하고, 투상보하고, 투상보하고, 아니면 상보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아, 네.
예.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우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전화는 여기까지 하고, 어, 거의 오십칠 분 동안 했는데, 어, 대박이네요.
네. 어, 많이 뵀네요.
어, 네, 되게 오랫동안 통화하고 누가 보면 뭐 폰팅한지 알겠어요. 예, 예, 되게 만나서 반가웠고요. 어떻게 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나요?
네, 아주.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그럼 박수 우리 한 번씩 하고 끝낼까요? 그러면. 아, 네.
저, 네, 다음에 또 할 거예요.
고생. 아, 그래요?
네. 좋죠?
알겠습니다. 아유, 나 너무 좋죠. 아유, 여부가 있겠습니까, 형님? 아유. 아이고, 자, 자, 그러면은 오늘, 어, 조금만 더 놀다가 가시고요.
네.
어, 너무 후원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예. 아유, 예, 항상 이렇게 일 다녀오셔가지고 또 방송하시느라 힘드실 텐데 좀 건강하시는 게 건강이 우선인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또 이제 하윤이도 있고 그 형수님도 계신데 몸 관리 잘하셔서 방송 좀 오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는 그것뿐입니다. 뭐 예.
네.
소담님 그 샤오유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이 방송 보는 것도 되게 정말 그 저녁에 그 낙이거든요.
감사합니다.
제가 야간 근무하면서 딱 그 이제 무료할 때 소담님 방송 딱 그 보면서 시간 보내는 게 이제 그게 저는 좀 그런 게 좀 낙이에요.
네.
밤에.
아, 그래요?
예.
어, 뭐, 감사합니다. 제가 뭐 할 말은 없고요. 어, 눈물로 보답할게요.
強かったです、皆さん。ソダムパターン。あー。